파리 피플!
이게 맞나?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아, 지금은 큰애가 영어학원에 갔는데 지금밖에 찍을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켜봤습니다. 이게 작가라는 직업 특성상 자꾸 찍기 전에 제가 너무 머리를 굴리더라고요. 이게 주제를 뭐로 잡아야 되나, 무슨 얘기를 해야 사람들이 재밌게 볼까. 그러다 보니까 아예 계속 못 찍어서 그냥 무작정 카메라를 켰습니다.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것도 되게 구식이죠.
파리 피플!
택배가 또 오늘 이렇게 3개 왔는데, 우선 이게, 양말 치우자. 우선 지금 첫 번째가 봄잠바 산 거랑, 이거는 제가 우리 집은 도서관이라고 해가지고 책을 빌리는 거예요. 책을 갖다 줘요. 어플로 신청하면. 애들이 셋이다 보니까 도서관 가기도 좀 가끔 귀찮을 때는 이렇게 그냥 앱으로 시켜가지고 이렇게 옵니다. 아, 요거 제가 엄청 기다렸던 건데, 이게 지금 아령 4kg짜리 2개. 이제 이게 2kg. 그 다음에 요게 이제 3kg짜리. 네. 아, 이게 한 2주 하니까 가볍더라고, 아령이. 우와, 4kg 대박. 아니 <laughs> 아까 2, 3kg랑 너무 차이 나는 거 아니야? 이거 진짜 묵직하다. 이 아령이 지금 2, 3, 4에다가 지금 요거 저 텀블러랑 이것까지 있으니까 이거를 좀 예쁘게 또 놓을 수 있는 아령 보관대 같은 게 있어야 되겠네. 그걸 또 사야 되겠네요. 이게 좋은 게 그냥 어플로 자기 전에 그냥 주문하고 나서 기다리면 바로 다음날 오니까. 그래서 우리 아들내미가 또 흔한 남매를 5개나 빌리라 그래가지고, 이게 보통 빌리는 게 비싸야 3,000원이에요. 2주 동안 빌릴 수 있고. 그 다음 제가 읽을 거. 저는 넥스트 밸류라는 무슨 신한카드 유튜브를 보다가 거기서 소개하길래 이름이 너무 멋있더라고요. 넥스트 밸류.
I'm on the next level. Yeah.
근데 약간 아들 엄마는 그런 게 있어요. 뭔가 멋있는 거 입혀주고 싶어. 근데 약간 이런 야구 잠바 같은 거 있잖아요. 이런 거. 요거. 오, 나이스. 아, 근데 이게 제가 3개에 11만 원 주고 샀는데 이게 싼 이유가 있네. 이게 소재가 두꺼운 어떤 야구 잠바 진짜 그런 스타일이 아니고 면이네, 면. 야구 잠바라기보다는 니트에 가까운 느낌이구나. 약간. 하긴 뭐 상관없죠. 제가 입을 건 아니니까요. 요렇게 3개 해서 이따가 애기들 오면 입혀보려고요. 아, 그리고 이거 아까 우리 동네 도서관 요거 박스는 여기다가 그대로 책을 넣은 다음에 다시 집 앞에다 두면은 택배 아저씨가 가져가요. 그래서 이렇게 우선 택배에 온 거 3개를 뜯어봤습니다. 자, 옷 정리는 이따 하고, 이거는 책이고.